누구나 꿈을 갖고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우리는 넘어야 할 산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지금 펼쳐볼까 합니다. 세상이 아름답게 물들어가던 어느 날 저희들은 태어났습니다. 민겸아 까꿍, 민겸아 예쁜 집 뿌잉뿌잉, 방귀뽕 하트.
아장아장 기어다니던 민용이, 지원이, 민영이는 이제 귀여운 유치원생이 됩니다. 초등학교 시절 잊지 못할 추억이 우리 마음속에 하나둘 쌓여갑니다. 목청 터져라 응원했던 운동회.
눈물바다가 됐던 졸업식.
강민아, 잘가. 행복해야 돼.
선생님! 이제 우리들은 더 이상 소녀가 아니랍니다. 이제 대학생 새내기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기다리던 첫 미팅하는 날입니다. 저기요. 왜요? 저 사랑합니다. 성현씨! 저는 이제 씩씩한 대한의 아들로 다시 태어나려고 합니다.
차렷, 경례! 저 뒤에 계신 어머니가 진짜 어머니 맞습니까? 어머니를 불러봅니다. 한 번 더 크게! 어머니에게 뛰어가!
지금부터 꿈을 이뤄나가는 젊은이들의 모습이 펼쳐집니다. 판사, 탕탕탕 경찰, 차렷, 경례,
요리사. 맛이 있어. 모델.
이 젊은이들에 의해 가정과 우리나라의 장래가 만들어지겠지요.
우리 결혼합니다. 신랑, 신부 입장. 신랑은 신부를 평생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까? 신부는 신랑을 평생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까? 신랑 신부 키스! 신랑 신부에게 행복한 날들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그이와 제사의 축복이 내렸어요. 아이고 힘들어. 여보 여보.
의상 빨리 빨리! 힘주세요. 힘줘요. 조금만 더 힘줘요.
으아!
여보, 딸이야, 빨리 부모님께 완결드리자. 행복한 우리 가족입니다. 가족들과 소풍을 왔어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행복해 보이죠? 정말 부럽네요. 할머, 몇십 년을 함께 했구려. 어때? 행복하게 살았지?
그럼요. 할아범을 만나 참 행복했수다.
우리 다음 세상에서도 함께하자고.
꼭 다음 세상에서도 함께해요.
사랑해.
사람의 인생은 꼭 행복, 사랑, 웃음, 감정, 영광, 노골이 함께 섞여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슬픈 눈물, 감정이 모두 인생입니다. 행복한 꿈과 기쁨이 있는 그런 인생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것이 인생이다.
감사합니다.